펄어비스는 추량파가 지난 십일월 이십사일에 추천한 종목입니다. 추천 이후 구 점 일 퍼센트의 수익을 보고 절반을 익절하였는데 매도한 이후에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펄어비스의 검은 사막과 검은 사막 모바일은 자체 게임 엔진을 기반으로 개발되어 압도적인 그래픽으로 유명합니다. 이러한 하이 퀄리티 그래픽과 더불어 게임 내 다양한 콘텐츠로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펄어비스의 매출 실적은 매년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데 특히 영업이익은 자체 게임 엔진 보유로 인해 다른 게임사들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최근 가장 기대가 되는 것은 중국 판호를 받은 검은 사막 모바일입니다. 십일월 기술 테스트를 마치고 나서 십이월이나 늦어도 내년 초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검은 사막 모바일은 중국인들이 가장 기대하는 게임 순위에서 항상 상위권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출시만 된다면 엄청난 흥행을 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가장 핫한 테마인 메타버스와 엔에프티에 대한 준비도 하고 있어 중장기적인 주가 상승의 모멘텀과 이슈는 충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에 출시될 것으로 보이는 도깨비는 메타버스와 엔에프티가 접목된 게임으로 전 세계적으로 주목하고 있는 신작입니다. 도깨비는 사실적인 그래픽과 모든 연령대를 섭렵할 수 있는 콘텐츠를 통해 동서양을 막론하고 다양한 유저들로부터 인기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펄어비스의 가장 큰 경쟁력은 우수한 퀄리티의 자체 게임 엔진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게임 업체들은 대부분 해외 게임 엔진을 라이센스 비용을 지불하고 사용하는 게 보편적입니다. 그동안 국내 게임 업체들은 펄어비스의 성공적인 자체 게임 엔진 개발을 필두로 해서 게임 엔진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지만 컴투스와 엑스엘게임즈 등 몇몇 업체를 빼고는 이렇다 할 성과를 내고 있지 못합니다. 이렇듯 국내 게임 엔진 산업은 걸음마 단계이지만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자체 게임 엔진을 보유한 업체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펄어비스입니다. 게임 엔진은 자동차 제조사의 생산 공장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나 현대차 등 자동차 제조사들이 자체 생산 공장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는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이해가 되실 겁니다. 펄어비스는 실질적인 오너인 김대일 의장의 주도로 그들의 첫 번째 게임인 검은 사막을 개발할 때부터 자체 게임 엔진을 활용했습니다.
펄어비스의 압도적인 그래픽 기술은 개발자로서도 게임업계에 큰 족적을 남겼으며 자체 게임 엔진 개발을 주도한 김대일 의장이 아니었다면 쉽게 이룰 수 없었다는 게 업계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자체 엔진을 사용하면 원하는 대로 커스터마이징을 유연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섬세한 기능과 표현은 물론이고 유저들의 요구사항을 빠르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펄어비스는 일주일 단위로 게임을 업데이트하는 것으로 유명한데 이렇게 빠른 콘텐츠 개발과 신속한 피드백 적용은 해외 어느 개발사에도 찾아볼 수 없는 현상입니다. 이처럼 자체 게임 엔진을 보유하게 되면 높은 효율성으로 많은 콘텐츠를 상호 유기적으로 연결하여 빠른 속도로 게임을 개발할 수도 있고 유저의 피드백을 신속하게 반영하여 트렌드를 선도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자체 게임 엔진을 보유하면 상용 게임 엔진을 사용할 때 지불해야 하는 로열티 절감 효과도 있습니다. 현재 전세계 게임 엔진 시장을 양분하는 미국의 언리얼 엔진과 덴마크의 유니티 엔진을 이용하는 국내 게임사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적지 않은 로열티를 지불하면서 게임을 개발하다 보면 영업이익률에서 펄어비스와 큰 격차가 벌어질 수밖에 없다는 게 현실입니다. 엔씨소프트는 이천팔 년부터 자체 게임 엔진을 개발하겠다고 공언을 했지만 이렇다 할 성과를 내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게임이라면 모르겠지만 검은 사막이나 리니지 같은 대형 엠엠오알피지를 개발하기 위해서 게임 엔진을 별도로 개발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게임사 대표로는 비교적 젊기도 하고 게임 개발자 출신으로 개발에 직접 참여하고 있는 김대일 의장과 펄어비스의 혁신은 현재도 진행 중입니다. 조만간 출시 예정인 붉은 사막은 물론이고 도깨비와 플랜에잇은 차세대 신형 엔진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신형 게임 엔진의 기술력은 트레일러 영상으로 공개되었는데 더욱더 사실적이고 섬세한 그래픽으로 전세계 게임 유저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빠르고 효율적인 개발을 위해 게임 개발 자동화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동화 기술은 외산 엔진으로 게임을 개발하는 업체는 쉽게 적용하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펄어비스의 자동화 기술은 개발 중인 게임에서 다양하게 쓰이게 될 것이고 이를 통해 멀티플랫폼으로 구동한다는 계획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게임 개발 자동화를 통한 플랫폼이 구축된다면 개발 속도를 가속화하여 예상보다 빠르게 신작을 출시할 수 있게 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게임 업체의 주가는 신작에 대한 기대감이 가장 큰 주가 상승의 모멘텀인데 이러한 펄어비스의 노력은 향후 주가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최근 게임업계에는 메타버스가 커다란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주목할 것은 앞서 언급한 대로 하이 퀄리티 자체 엔진을 보유했는지를 따져보는 것입니다. 메타버스 시대로의 개화가 본격화된다면 게임 엔진은 다양한 메타버스 세계에서 가상세계 구축 도구로 활용될 게 거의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게임은 물론이고 쓰리디 애니메이션이나 건축과 자동차를 개발할 때 실시간 렌더링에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이 퀄리티 게임 엔진을 보유한 업체는 메타버스 시대가 본격화된다면 더욱더 기술 가치를 인정받을 수밖에 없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국내 업체들이 자체 게임 엔진을 개발한다는 것은 상당한 시간과 비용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쉬운 일은 아닙니다. 십여 년 동안 막대한 투자로 게임 엔진을 전문적으로 개발해온 유니티나 언리얼보다 더 나은 엔진을 만들 수 있다는 확신이 없기 때문에 시도조차 쉽지 않은 실정입니다. 물론 기존 외산 엔진으로도 리니지투나 배틀그라운드, 에이쓰리나 바람의 나라 등의 실적 좋은 게임을 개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메타버스 시대를 맞아 게임업체가 장기적으로 생존하려면 게임 제작 이상의 가치를 창출하는 자체 게임 엔진 개발에 적극적인 투자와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추량파의 생각으로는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자체 게임 엔진을 보유한 펄어비스의 미래 가치가 현재 주가에 충분히 반영되지 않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변동성은 있을 수 있겠지만 중장기적으로 충분히 보유할 만한 가치가 충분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